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문학동네 북클럽 처음 가입해봤거든요. 오늘은 문학동네 북클럽 언박싱 하는 날. 근데 박스는 없어요. 제가 박스는 이미 집에서 뜯고 여긴 지금 학교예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어, 문학동네 북클럽 언박싱 하는 날입니다. 웰컴 키트. 자, 문학동네 북클럽 처음 가입해봤어요. 그래서 처음 받는 선물인데 한번 볼게요. 음, 자, 문학동네를 대표하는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 이 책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이고 사실 이 책 저 이미 나왔을 때 샀거든요. 샀는데 이번에 웰컴 키트에 들어있어가지고 책이 두 권 돼버렸어요. 지금 한 권을 누구에게 선물을 줄까 고민 중이에요. 정말 단편들이 빼놓을 게 없이 정말 알짜배기들만 모아져 있는 그런 작품집이에요. 저 저번 십 회, 십 회에서 박상영 작가님 작품 너무 재밌게 읽었는데 이번엔 또 어떤 작품들 있을지 진짜 너무너무 기대돼요. 아직 사놓고 저도 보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제가 원하는 책을 한 권 고르는 책이었는데 진짜 고르고 싶은 책이 너무 많았어요. 그 중에서 짜잔, 음, 은희경 소설집 새해 선물이라는 책을 신청했습니다. 인스타에서 인친이 추천해가지고 관심 있어서 한번 음, 해봤습니다. 믿, 믿고 읽는 은희경 작가 책이니까. 자, 그 다음은 짜잔, 이거 정말 기대돼요. 어, 회원분들이 직접 선정한 그런 단편들만 모았다고 하는데 문학동네 단편들 좋은 거 원래 알잖아요. 그런데 또 그 중에서도 엄선한 거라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책 표지도 예쁘죠. 어떤 작가들이 있나? 어, 어, 제 최애 작가 김애란 작가도 있고요. 어, 김연수 작가, 어, 최은영 작가, 손보미 작가, 어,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이 너무 많아요. 다른 작가들 작품들도 궁금한데 이것도 진짜 빨리 읽어보고 싶네요. 이 정말 제일 부, 궁금했던 거 웰컴 키트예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이쪽이네요. 짜잔. 자, 어? 봉투. 어, 코인이에요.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코인. 이거 가지고 가서 뭐 뭐지? 음식으로 교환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 되는 책방이 어디 있는지 빨리 찾아봐야 되겠어요. 음, 그리고 이거 바코드 이거 뭘까요? 선납 일반 통상? 이거 한번 쓰임을 제대로 한번 제가 읽어봐야 되겠네요. 멤버십 카드.
그리고 엽서가 있네요. 이거 옛날에, 옛날에는 도서관 가서 책 빌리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바코드 있는 게 아니라 책 뒷장에 이런 종이에다가 책 제목하고 빌려가는 사람 이름 쓰고 막 이랬었거든요. 네, 옛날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 알아듣는 분은 나이대 대충 나오죠. 이것은, 어, 북클러버만을 위한 혜택 정리되어 있네요. 이게 뭘까요? 어, 투어 맵이에요. 이게 여기 멤버십 카드랑 이런 거 쓸 수 있는 책방인 것 같아요. 저희 지역 책방은 어디 있을까요? 어? 저희 지역 책방? 어, 찾았어요. 강원도, 강원도 원주시의 코이노니아라는 책방에서 되네요. 어, 예쁜 잔에 담겨 나오는 홍차와 떡볶이를 꼭 주문해 보세요. 네, 홍차와 떡볶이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어, <laughs> 어떻게 적는 거지? 응. 자, 요렇게. 근데 진짜 이렇게 색감이나 이런 거 보면 알겠지만 너무 예뻐요. 진짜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문구 덕후는 또 이런 수첩 하나에도 야! 너무 예뻐요. 내지가 되게 다양해요. 내지가 이렇게 좀 간격이 큰 줄노트도 있고, 어, 어, 이렇게 사분할, 네분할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분할, 그리고, 어, 그냥 이렇게 무지 여기 날짜 쓰고 독서 기록하기 좋게 되어 있네요. 안에 속지가 다양해서 다양한 쓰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웰컴 키트와 음, 베스트 컬렉션 책, 그리고 내가 원하는 책, 그리고 젊은 작가상 수상집, 이렇게 웰컴 키트로 받았어요. 제가 다른 북클럽 아니라 이제 문학동네를 처음 가입한 이유는 제가 평상시에 즐겨보는 책들이 출판사를 한번 보니까 문학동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신청하게 해보게 됐는데 처음 하는 북클럽이니만큼 기대가 많이 돼요. 앞으로 북클럽에서 하는 다양한 이벤트들을 즐기고 알차게 사용해서 정말 연회비가 아깝지 않도록 뽕을 뽑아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안녕.